안녕하세요. 바른몸 기쁜마음의 조앤 인사드립니다. 고관절 수술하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의 요청에 의해서 지금 영상들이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수술하신 당일부터 2주간 따라 하실 수 있는 1단계 지금 이미 영상이 준비가 돼서 올라가 있고요. 그리고 또 제 영상 잘 따라하고 계신다는 우리 여러 구독자님들의 사연도 제가 받고 있습니다. 2단계도 지금 2주부터 또 4주간 따라 하실 수 있는 운동 영상 이미 준비돼서 올라가 있고, 자, 오늘은 이미 어느 정도 수술하시고 많이 좀 좋아지신 이제 그런 단계가 되겠습니다. 4주부터 6주 이 접어드시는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을 위한 운동 되겠습니다. 오늘 운동은 고관절 꼭 수술하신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이 아니시더라도 나이가 연로하신 우리 어머님 아버님, 그리고 운동을 처음 하시는 분들, 내가 어디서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개중에 상당히 많이 계시라 생각합니다. 이런 분들도 같이 이 운동 따라해 주시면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되시리라 생각합니다. 오늘 처음 운동할 저희가 7단계로 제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누워서 저희가 천천히 이 관절들 주요한 부분들 다 풀어주고 강화 운동 들어가고, 그리고 마지막 저희가 한 3운동 정도는 일어서서 보조기를 가지고 하셔도 되시고, 아니면 의자를 가지고 저희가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의 그 몸무게를 최대한 수술한 쪽에도 조금 더 많이 지탱을 해서 그 수술한 쪽의 근력이 조금 더 증진이 될 수 있는 운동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운동은 저희가 누워서 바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편한 곳에 누워주시고요. 절대 딱딱한 바닥에 눕지 마셔주세요. 자, 그러면 매트나 요 위에서 저희가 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발바닥에 땀이 많으신 분들이 만약에 계시다면 양말을 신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모두 자리에 똑바로 누워주세요. 저는 왼쪽 다리를 순수한 사람이라고 생각하시기 편하시도록 제가 왼쪽에 이렇게 테이프를 붙여놓았습니다. 자, 그럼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 지금 혹시라도 이제 이렇게 앉아 계시는 요 상황도 조금은 아마 가능하리라 생각합니다. 자, 그렇더라도 혹시라도 불편하실 수 있으시니까 항상 어머님, 아버님들의 불편하지 않는 가동 범위, 그리고 담당 의사 선생님께서 이 동작은 절대 하지 마셔주세요 하는 동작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 동작은 최대한 패스해 주시고 여러분들께서 따라 하실 수 있는 동작만 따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조심히 누워주세요.
자, 저희가 다리를 양쪽을 최대한 골반 넓이로 해서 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쪽 손은 편하게 놔주시고요. 자, 코로 숨을 크게 들여 마실 때 배가 크게, 자, 천정을 향해서 올라간다. 자, 호흡을 내쉴 때, 자, 배꼽을 바닥 쪽으로 좀 눌러준다는 생각으로 내쉬어주시고, 다시 천천히 호흡. 배꼽을 크게 천정 쪽으로 밀어주세요. 천천히. 다시 천천히 호흡 둘, 둘, 셋. 크게 배꼽 밀어주기. 천천히 내쉬어주시고, 다시 한 번 더 호흡 크게 들여 마셔주세요. 천천히. 자, 크게 호흡 들여 마실 때 코로 들여 마셔주시고 배꼽은 크게 천천히. 다시 크게 호흡 들여 마셔주신다. 배꼽 천천히. 최대한 몸에 있는 모든 긴장 다 풀어주십니다. 천천히 호흡 들여 마셔주시고 천천히 다시 호흡 들여 마셔주시고 다시 호흡 한번 들여 마셔주시고 천천히 내쉬어주세요. 잘하셨습니다. 자, 양쪽 발목을 천천히 이렇게 쭉 잡아 당겨준다는 느낌으로 발가락을 무릎 쪽으로 갖고 와주세요. 자, 천천히 호흡 내쉬면서 발가락을 쭉 바닥을 향해서 밀어주십니다. 다시 하나, 둘, 셋, 넷. 발가락을 최대한 무릎 쪽을 향해서 갖고 와주시고요. 허벅지에 힘 좀 살짝 세게 주세요. 천천히 발가락 쭉 내려주시고 무릎을 최대한 바닥 쪽으로 조금 눌러준다는 느낌으로 허벅지에 힘 주시고요. 둘, 셋, 넷, 쭉. 다시 호흡. 둘, 발목 쭉 잡아 당겨주시고 다시 하나, 둘, 셋, 넷, 쭉. 다시 하나, 둘, 셋, 쭉 잡아 당겨주시고 천천히 발가락 쭉 밀어주시고 둘, 셋, 넷, 쭉. 다시 천천히 하나, 둘, 셋. 발뒤꿈치가 살짝 바닥에서 떨어질 정도로 많이 잡아 당겨주세요. 다시 무릎은 절대 구부리지 마시고요. 자, 발가락 끝까지 쭉 밀어주십니다. 둘, 셋, 넷, 쭉. 자, 천천히 발목 쭉 잡아 당겨서 바깥으로 돌려서 크게 원 그려주시고 둘, 셋, 넷, 다섯. 반대쪽 둘, 셋, 넷, 다섯. 잘하셨습니다. 자, 다음 동작은 저희가 이 수술한 쪽 다리를 천천히 몸쪽으로 잡아 당겨 주시겠습니다. 오실 때 어머님, 아버님께서 하실 수 있는 가동 범위까지 와주시고요. 자, 다리를 바닥으로 밀어주실 때는 발뒤꿈치가 떨어질 때까지 쭉 밀어주시고 다시 천천히 하나, 둘, 둘. 천천히 힘드시죠? 다시 셋, 둘, 둘. 살짝 발목을 계속 이렇게 유지를 하고 계셔야 되는 상황이라 힘이 지속적으로 들어가는 그 텐션이 느껴지실 거예요. 자, 셋, 둘, 셋. 천천히 쭉 밀어주시고 저희 두 개 더 하십니다. 다시 넷, 둘, 셋. 다시 다섯, 둘, 셋. 천천히 밀어주신다. 자, 긴장 살짝 풀어주시고 발목 한번 천천히 돌려주세요. 둘, 셋, 넷, 다섯. 자, 그 다음에 반대쪽도 양쪽 발 다 같이 이렇게 굴곡 만들어서 수술하지 않은 반대쪽 하나, 둘, 셋, and 쭉 밀어주시고 다시 둘, 둘, 쭉 and 밀어주시고 다시 셋, 둘, 쭉 and 밀어주시고 다시 넷, 둘, 쭉 밀어주시고 한 개만 더 하십니다. 다시 하나, 둘, 쭉 밀어주시고 너무너무 잘하셨습니다. 자, 이번에는 저희가 다리를 번갈아서 한번 이렇게 한번 해보실까요? 수술한 쪽 다리 내려주고 수술하지 않은 쪽 다리 올렸다 내려주시고 다시 셋, and 내려주시고 넷, and 내려주시고 다섯. 자, 그대로 정면을 향해서 바깥으로 나가지 않게 조심해 주시고요. 여섯, and 내려주시고 다시 수술한 쪽 일곱 내려주시고 수술하지 않은 쪽 여덟 내려주시고 and 아홉 내려주시고 한 개만 더 하십니다. 하나, 마지막. 잘하셨습니다. 자, 발목 관절 살짝 풀어주세요. 둘, 셋, 넷, 다섯. 잘하셨습니다. 자, 요번에는 저희가 이렇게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조심히 다리를 이렇게 펴주시고요. 수술한 쪽 다리를 살짝 들어주세요. 하나, 둘, 셋. 천천히 내려주시고 둘, 둘, 셋. 천천히 내려주시고 셋, 둘, 셋. 내려주시고 넷, 둘, 셋. 내려주시고 다섯, 둘, 셋. 내려주시고 여섯, 둘, 셋. 내려주시고 다시 저희 럭키 세븐 7개만 하겠습니다. 천천히 내려주시고요. 반대쪽 다리, 수술하지 않은 쪽 다리 천천히 들어주시고 내려주시고 들어주시고 둘, 셋 내려주시고 다시 셋, 둘, 셋. 어떠십니까? 괜찮으십니까? 다시 넷, 둘, 셋 내려주시고 다섯, 둘, 셋 내려주시고 두 개만 더 하시면 되십니다. 여섯, 둘, 셋 내려주시고 한 개만 더 해주세요. 하나, 둘, 셋. 자, 이번에는 제가 번갈아서 하나 내려주시고 수술하지 않은 쪽도 들어주시고 내려주시고 둘, 다운. 다시. 자, 요거 하실 때 요 복근에 힘을 조금 주시고, 자, 너무 힘을 풀린 상황에서 하지 않도록 자, 조금만 주의해 주세요. 자, 어머님 아버님의 이 고관절도 그렇고 허벅지 근육, 자, 이 골반의 안정화, 복근도 조금 힘이 조금 들어가시고 허리 주변에도 근육이 조금, 자, 우리 어머님 아버님이 이 동작을 하실 수 있도록 지금 잘 만들어주고 있을 거예요. 자, 조심히 따라해 주시고 절대 몸이 자, 너무 흔들리지 않도록 조심해서 천천히 올려주시고 후, 다시 두 개만 더 하시고 마지막 한 개만 더 해주세요. 너무 잘하셨습니다. 자, 이번에는 자, 이 수술한 쪽 다리를 천천히 내려주시고요. 자, 이 다리를 들어주실 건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우리 어머님, 아버님께서 하실 수 있는 가동 범위가 계시고, 그리고 지금 담당 의사 선생님께서 이 정도까지는 올려도 되세요 하는 그 범위가 있으실 거예요. 자, 다리를 절대 이렇게 차듯이, 축구공 차듯이 펑 차서 올라오시면 안 되시고요. 천천히, 자, 무릎을 핀 상황에서 다리 조금 제가 포인트 하겠습니다. 천천히 들어서 올라오시는데, 자, 너무 많이 가지 마시고 하실 수 있는 정도까지, 이 정도만 해도 충분히 아프지 않고 힘이 들어갑니다 하는 정도까지 올라오시고요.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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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주십니다. 다시 둘, 둘 천천히 내려주시고, 여기 대퇴근에 상당히 힘이 좀 들어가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요거 하실 때 다리를 너무 턴아웃 되지 않게 똑바로 해서 내려주시고, 셋, 내려주시고, 이미 이쪽 앞에 있는 허벅지 쪽에 근육이 힘이 들어가는 게 느껴지시죠? 절대 팡 차시면 안 되십니다. 다시 천천히 하나. 자, 우리 어머님 아버님 가동 범위가 이 정도밖에 안 된다. 괜찮습니다. 거기까지만 올려도 되시고요. 자, 올렸을 때 엄청나게 이쪽으로 힘이 많이 들어가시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잠깐 한 개 더 일곱 내려주십니다. 힘드셨죠? 너무너무 잘하셨어요. 자, 밴드에서 수술하지 않은 쪽 다리 저희가 들어가겠습니다. 하나, 내려주시고, 둘, 내려주시고, 셋, 괜찮으시죠? 다시 넷, 내려주시고, 다섯, 내려주시고, 여섯, 이제 한 개만 더 하시면 되십니다. 천천히 쭉 내려주세요. 너무너무 잘하셨습니다. 자, 이번에는 저희가 다리를 양쪽 다리를 같이 이렇게 해서 저희가 브릿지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브릿지는 저희가 양쪽 손을 이렇게 양쪽 몸 옆에 딱 붙여주시고요. 자, 이 상황에서 천천히 다리가, 자, 우리 어머님, 아버님이 발바닥을 너무 이렇게 가까이 오시는 자체가 조금 힘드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어머님, 아버님이 충분히 하실 수 있을 정도까지만, 자, 다리는 편하게 놔주시고 천천히 호흡을 들어 마신다. 자, 저희가 1단계, 2단계에서 했던, 자, 이 둔부 강화 운동, 여기서 엉덩이를 살짝 들어서 엉덩이 조여주기, 요거 기억나시죠? 자, 요 상황으로 올려오신 다음에 거기서 천천히 올라오시되, 자, 이 동작도 우리 의사 선생님께서 하셔도 된다고 하시는 분들만 하셔주시고, 올라오실 때, 자, 수술한 쪽 다리 쪽으로 너무 이렇게 힘이 가지 않도록, 자, 양쪽 다리가 같이 균일하게 균형이 딱 맞을 수 있도록 올라오셔서 천천히 내려오시고요. 이완. 자, 다시 호흡. 자, 천천히 하면서 엉덩이 살짝 들어서 엉덩이 짱짱하게 조여주시고 그대로 하나, 둘 올라오십니다. 근육에 힘이 들어갑니다. 둔부에 힘이 들어가요. 뒤쪽에 햄스트링에도 힘이 들어가고 허벅지도 힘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네, 너무 잘하고 계십니다. 그거 그대로 느껴주시고 천천히 내려가서 이완, 둘. 너무너무 잘하셨어요. 다시 호흡. 자, 후 하시면서 꼬리뼈 살짝 들어서 엉덩이 조여주세요. 자, 그대로 올라오세요. 쭉 너무 과도하게 많이 올라오시면 안 되십니다. 자, 이 정도만 그대로만 계시고, 자, 엉덩이 느낌, 햄스트링 느낌, 대퇴부 힘이 들어갑니다. 네, 천천히 내려주시고 둘, 셋, 넷, 쭉. 다시 호흡. 천천히 쭉 올라가 주시고 다섯, 여섯, 일곱. 천천히 내려주시고 다시 호흡. 여섯, 일곱, 칠, and down. 다시 한 개 더, 일곱. 다시 호흡. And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내려주세요. 어떠십니까? 괜찮으시죠? 자, 저희가 요거를 조금만, 조금만 스피드를 넣어서 한 세트 더 하십니다. 자, 천천히. And 내려주시고 다시 긴장 풀어주시고 호흡. 다시 둘 내려주시고 다시 호흡 들어 마셔주시고 셋 내려주시고 다시 넷 and 내려주시고 다시 다섯, 내려주시고 다시 여섯, 한 개만 더 하십니다. 이게 마지막 동작입니다. 저희 일어나기 전에 자, 한 번 더 해주시고요. 올라와 주세요. 자, 일곱, 하나, 둘, 셋. 천천히 내려와 주세요. 너무너무 잘하셨습니다. 자, 우리 어머님, 아버님 그러면 조심히 일어나 주시고요. 자, 수술하지 않은 쪽으로 조심히 해서 자, 천천히 일어나 주시고, 자, 의자 하나 준비해 주시고 물 섭취해 주시고 저희 일어나서 운동 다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어머님, 아버님, 자, 의자 준비되셨는지요? 자, 등받이가 있는 의자 하나 준비해 주시면 되시고요. 자, 의자 바로 뒤로 가서 저희가 이렇게 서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2단계 때 시도했던 그 스쿼트 자세 기억나시죠? 자, 우리 어머님, 아버님 다리는 골반 넓이를 살짝 벌려주신 상황에서 가실 수 있는 가동 범위까지 천천히, 자, 호흡 들어 마셔주시고, 자, 살짝 내려와 주십니다. 하나, 둘, 셋. 자, 허벅지 힘이 좀 들어간다. 천천히 올라오신다. 올라와 주시고, 다시 호흡 들어 마셔주시고, 다시 둘, 둘, 셋. 천천히 올라와 주시고, 다시 셋, 둘, 셋. 천천히 올라와 주시고, 넷, 둘, 셋. 천천히 올라와 주시고, 다시 다섯, 둘, 셋. 올라와 주시고, 최대한 허리도 최대한 좀 펴주시고요. 너무 이렇게 허리가 굽어서 내려오지 않도록 조금만 조심해 주세요. 우리 어머니, 아버님. 자, 천천히 올라와 주시고요. 다시 그대로 여섯, 둘, 셋. 올라와 주시고 마지막 한 개 더 들어가십니다. 다시 일곱, 둘, 셋. 천천히 올라와 주세요. 자, 잘하셨습니다. 자, 저희가 이번에는 지난번 또 2단계 저희가 하셨던, 자, 한 발, 자, 수술한 쪽 다리로 무게를 실어서 지탱해주는, 그로 인해서 자, 이 어머님, 아버님께서 가지고 계신 이 뼈의 강도가 조금 더 튼튼해질 수 있도록, 자, 그 운동을 저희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술하지 않은 쪽으로 이렇게 의자 등받이를 잡아주시고요. 자, 수술한 쪽 다리 쪽으로 저희가 무게중심을 실어서, 자, 최대한 다리를 이렇게 들어주시는데, 자, 이거 하실 때 이렇게 가시면 안 되세요. 최대한 골반이 틀어지지 않도록, 자, 골반이 너무 이렇게 틀어지지 않도록 잘 잡아주시고 하나 내려주시고 잘하셨습니다. 다시 수술한 쪽 다리로 가되 너무 이렇게 몸이 기울어지지 않도록 똑바로 세워주시고 둘 내려주시고 다시 셋 내려주시고 다시 넷 내려주시고 다시 다섯 내려주시고 여섯. 자, 한 개 더 하시는데요. 자, 요번에는 자, 혹시 이 등받이 그리고 옆에 보조개가 있어서 그 보조개를 잡고 같이 이렇게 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여기서 살짝 이렇게 뛰어보실까요? 이쪽으로 힘이 상당히 많이 가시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그렇죠? 네, 이렇게 잘하셨습니다. 엄청 좀 힘이 드셨을 텐데, 자, 어느 정도 자, 근육에 힘이 충분히 들어갑니다 할 정도까지면 되십니다. 너무너무 잘하셨습니다. 자, 이번에는 수술한 쪽 다리를 자, 그대로 저를 바라보시고 의자를 잡고서 천천히 하나, 둘, 이거 할 때도 이렇게 내려가지 않도록 몸 똑바로 해서 자, 고관절 똑바로, 골반 똑바로 만들어주시고 다리만 살짝만 들어주세요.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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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하나. 너무너무 잘하셨습니다. 자, 마지막 저희가 이제 쿨 다운도 들어가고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의 이 걷는 활동을 조금은 더 보조를 해줄 수 있는 걷기 운동. 자, 의자를 잡고서 저희가 하겠습니다. 의자를 잡으셔도 되고 보조기를 이렇게 잡고 하셔도 되시는데, 보조기를 잡을 경우에는 몸이 상당히 앞으로 조금 이렇게 숙여지기 때문에 최대한 조금 높은 등받이가 좀 높은 의자를 잡고 하시는 게 조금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어머님, 아버님의 이 자세를 최대한 이렇게 숙이는 게 아니라 최대한 펴서 하실 수 있도록, 자, 등받이가 있는 의자를 잡고서 저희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걷는 것처럼 천천히 하나, 둘, 셋. 발 많이 안 뛰어셔도 괜찮으세요. 하실 수 있는 정도까지. 자, 하나, 둘, 셋, 넷. 너무 좀 빨리죠? 자, 하지만 지금 4주째 들어가시는 단계시라면 이미 상당히 많이 좋아지신 단계라 충분히 이 정도는 가능하시다고 생각을 하지만 혹시라도 연로하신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이 계실 수 있으니까 제가 조금 천천히 하겠습니다. 잡고 천천히 하나, 중심 잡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너무너무 잘하셨습니다. 자, 저희가 아까 했던 스쿼트로 다시 한번 마무리하고 운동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다리 좀 벌려주시고요. 허리 똑바로 해주시고 체간 완벽하게 예쁘게, 자, 똑바로 펴주세요. 자, 호흡 들어 마셔주시고 천천히 살짝 한번 앉아주시고 엉덩이 너무 빼지 마시고요. 여기 천천히 올라간다. 다시 둘, 올라가 주시고 다시 셋, 둘 올라가 주시고 and 넷 올라가 주시고 다시 다섯 and 천천히 올라와 주세요. 자, 우리 어머님, 아버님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저희가 4주부터 6주까지 들어가는 3단계 운동까지 마쳤습니다. 점진적으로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의 근력도 증진이 되실 거고 상당히 많이 좋아지실 거라 생각합니다. 자, 앞으로 더 좋아지실 수 있으시니까 절대, 절대 낙담하지 마시고요. 매일 꾸준히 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십니다. 많이 움직이시는 것도 상당히 중요하시니까 하실 수 있는, 너무 무리되지 않고 통증이 오지 않는 동작 그 범위 안에서 운동해 주시고 식사 잘 하셔야 됩니다. 단백질 꼭 잘 챙겨 드시고요. 그리고 탄수화물도, 자, 너무 살찐다고 해서 탄수화물을 완벽하게 자제해 주시면 두뇌 활동도 안 되고 또 이 단백질이 제대로 합성이 안 되기 때문에 우리 부모님들께 상당히 좋지 않은 반응을 일으켜 주니까, 자, 좋은 탄수화물 잘 드시고 그리고 또 좋은 지방, 견과류도 조금 매일 조금씩 드셔주시고요. 그리고 야채는 저희가 배변 활동을 잘 하기 위해서 어느 정도 필요하니까 너무 많이 드시는 것도 그렇지만 드실 수 있는 만큼 적당히 꼭 드셔주시고 과일도 조금만 하루에 한 개 정도 충분하십니다. 과일도 당이기 때문에 또 너무 과한 것도 안 좋으시니까 조금 드셔주시고 물도 아주 중요하십니다. 자, 물 잘 마셔주시고 잠 충분히 잘 주무셔주셔서 빠른 회복하셔서 쾌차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 건강하시고요. 저는 또 다음에 다시 다음 단계 넘어가는 운동 준비해서 우리 어머님, 아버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